인류의 미래는 에너지와 정보에 달렸습니다. 세계 각국은 앞다투어 새로운 에너지 기술을 준비하고 모든 산업은 에너지와 정보를 중심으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 LS전선이 있습니다. 우리는 고객과 시장의 다양한 수요를 분석하고 기술로 반영합니다. 대용량 전력망으로 빛이 사라지지 않는 도시를 만들고 깊은 해저 속에서 기존에 없던 에너지 로드를 개척하며 국가와 도서에 에너지를 손실 없이 공급합니다. 폭설과 혹한의 동토에서도 거대한 모래바람과 고온의 사막에서도 모든 것이 예측 불가능한 심해까지 어떤 극한의 환경에서도 우리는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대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기술로 고객이 필요로 하는 정보가 서로 연결되고 순환하도록 정보통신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산업용 케이블에서 소재에 이르기까지 고객의 폭넓고 다양한 요구에 맞춰 제품을 공급합니다. LS전선은 사업 역량을 다각화하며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합니다. 전력망 구축 컨설팅, 시공 등 글로벌 수준의 기술 역량으로 고객의 잠재된 요구까지 찾아내 효과적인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아시아, 중동은 물론 유럽과 남미, 북미에 이르기까지 LS전선의 무대는 전 세계입니다. 우리의 자체 기술로 만든 제품들은 세계 백여 개국 이상에서 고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LS전선은 믿습니다. 미래를 여는 열쇠는 에너지와 정보에 있음을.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품질 혁신으로 글로벌 전선 시장의 패러다임을 이끌어가겠습니다. 더 멀리, 더 많이, 더 안정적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갑니다. LS전선.